서울 도심 단독주택 리모델링 전문기업 뉴마이하우스 정진하 대표입니다. 수도권의 아파트 인테리어 회사 뉴마이 아파트하고 그다음에 주택 유지보수 회사 뉴마이 케어가 있습니다. 이 회사들과 함께할 직원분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20대, 30대 분들과 직장을 구하거나 전망이 좋은 회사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끝까지 좀 봐주세요. 우선 구직 분야입니다. 첫 번째 공사부입니다. 공사부는 공정관리, 견적, 건축주 상담입니다. 디자인팀은 단독주택 리모델링, 아파트 인테리어, 소형 건물의 외관 디자인, 가구 디자인 등 다양한 디자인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시공팀입니다. 현장에 직접 투입을 하여서 방수, 목공, 잡철, 기타 다양한 업무들을 수행합니다. 디자인팀은 캐드, 스케치업 등 아무래도 디자인에 관련된 전문 기술이 필요하고요. 나머지 시공팀과 공사부는 경력과 전공이 무관합니다. 어차피 단독주택 리모델링 기술은 조금 생소해서 처음부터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접수는 20대, 30대 나이 한정해서 받습니다. 이력서는 아래 더보기란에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이력서 많이 보내주세요. 5년차에 가족분들하고 동남아시아를 보내드리고 한 일주일 정도 휴가를 줍니다. 10년 차에는 유럽을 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은 많은 분들이 회식 문화가 좀 다양하죠. 우리 회사 같은 경우는 뭐 연극이나 뭐 이런 것도 좀 즐겨 하고 있고, 되도록이면은 그 회식 시간을 1시, 2시에 시작해서 5시, 늦어도 6시 전에 끝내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연차, 월차 이런 것들은 뭐 당연히 뭐 법적으로 지켜져야 되는 분들이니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연봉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뽑는 분들은 신입을 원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표로서 자신을 합니다. 경력을 또는 스킬을 올릴 수 있도록 최대한 투자를 하겠습니다. 빠르게 올라가는 만큼 거기에 맞춰서 급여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직업에 귀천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유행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앞서서 어떤 직업이 뜨고 내려갈지 잘 모릅니다. 하지만 의식주에 관련된 직업들, 우리처럼 이 건축에 관련된, 주거에 관련된 직업은 유행을 타지 않습니다. 얼마나 잘해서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느냐 못 받느냐 차이죠. 디자이너분들은 보통 외부 보여지는 것만 바꾸는데 우리처럼 기능적인 걸 가지고 내부 디자인을 바꾸는 것도 디자인의 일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가 사무실이고요. 이쪽으로 보면 이쪽이 디자이너분들이 쓰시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저쪽으로 보이는 실이 우리 공사부실이고요. 탕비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냉장고하고 정비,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간식거리하고 또 뭐 영양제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분들 휴게소인데요. 특히 우리 젊은 여성 디자이너분들 휴게소입니다. 여기는 과장 이상급은 출입 금지입니다. 우리 회사는 국토부 장관상 2번, 그 다음에 LH 사장님상 1번, 그 다음에 다양한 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정말 기술을 많이 배울 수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주거의 쾌적함으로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라는 슬로건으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즐기면서 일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접수해 주세요.
근데 디자인 팀들은 이제 이렇게 휴게실 있는데 공사부는 뭐 따로 없나요?
공사부? 공사부는 월 1회 장어회식?